작업 개선의 ECRS 원칙에 대해 설명하시오. 첫 번째, E는 Eliminate, 제거, 즉 불필요한 작업 및 작업 요소의 제거이다. 두 번째 C는 결합, 즉 다른 작업 및 작업 요소와의 결합이다. 세 번째 R은 Rearrange, 재배열, 즉 작업 순서의 변경이다. 네 번째 S는 Simplify, 단순화, 즉 작업 및 작업 요소의 단순화 및 간소화이다. 작업관리 문제 해결 방식에서 개선을 위한 원칙 서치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첫 번째, S, Simplify Operations는 작업의 단순화를 의미한다. 두 번째, E, Eliminate Unnecessary는 불필요한 작업 및 자재 제거를 의미한다. 세 번째, A, Alter Sequence는 순서의 변경을 의미한다. 네 번째 R, Requirement는 요구 조건을 의미한다. 다섯 번째 C, Combine Operations는 작업의 결합을 의미한다. 여섯 번째 H, How Often은 얼마나 자주를 의미한다. 작업 관리에서 문제 해결의 기본형 5단계 절차를 설명하시오. 첫 번째, 연구 대상의 선정. 두 번째, 현 작업 방법의 분석 및 기록. 세 번째, 분석 자료의 검토. 네 번째, 개선안의 수립. 다섯 번째, 개선안의 도입. 디자인 작업 시 문제 해결의 원칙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첫 번째, 문제의 형성. 두 번째, 문제의 분석. 세 번째, 대안의 탐색. 네 번째, 대안의 평가. 다섯 번째, 선정안의 제시. 바네스의 동작경제 원칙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 신체의 사용에 관한 원칙. 두 번째, 작업역의 배치에 관한 원칙. 세 번째, 공구 및 설비의 설계에 관한 원칙. 첫 번째, 신체의 사용에 관한 원칙에 대해서. 하나, 양손은 동시에 동작을 시작하고 또 끝마쳐야 한다. 둘, 휴식 시간 이외에 양손이 동시에 노는 시간이 있어서는 안 된다. 셋, 양팔은 각기 반대 방향에서 대칭적으로 동시에 움직여야 한다. 넷, 손의 동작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최소 동작 이상을 해서는 안 된다. 다섯, 작업자들을 돕기 위하여 동작의 관성을 이용하여 작업하는 것이 좋다. 두 번째, 작업역의 배치에 관한 원칙에 대해서. 하나, 모든 공구와 재료는 일정한 위치에 정돈되어야 한다. 둘, 공구와 재료는 작업이 용이하도록 작업자의 주위에 있어야 한다. 셋, 중력을 이용한 부품 상자나 용기를 이용하여 부품을 부품 사용 장소에 가까이 보낼 수 있도록 한다. 넷, 가능하면 낙하시키는 방법을 이용하여야 한다. 다섯, 공구 및 재료는 동작에 가장 편리한 순서로 배치한다.
세 번째, 공구 및 설비의 설계에 관한 원칙에 대해서 하나, 치구, 고정장치나 발을 사용함으로써 손의 작업을 보존하고 손은 다른 동작을 담당하도록 하면 편리하다. 둘, 공구류는 될 수 있는 대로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조합한 것을 사용하여야 한다. 셋, 공구류 및 재료는 될 수 있는 대로 다음에 사용하기 쉽도록 놓아두어야 한다. 넷, 각 손가락이 사용되는 작업에서는 각 손가락의 힘이 같지 않음을 고려하여야 할 것이다. 다섯, 각종 손잡이는 손에 가장 알맞게 고안함으로써 피로를 감소시킬 수 있다. 작업 측정의 정의와 목적을 기술하시오. 작업 측정이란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작업 시스템을 과학적으로 계획, 관리하기 위해서 그 활동에 소요되는 시간과 자원을 측정 또는 추정하는 것이다. 작업 측정의 목적에는 첫 번째, 표준 시간의 설정, 두 번째, 유휴 시간의 제거, 세 번째, 작업 성과의 측정이 있다. 수행도 평가에 대하여 설명하고 수행도 평가 방법 세 가지를 쓰시오. 수행도 평가란 관측 대상 작업자의 작업 페이스를 정상 작업 페이스 혹은 표준 페이스와 비교하여 보정해주는 과정이며, 수행도 평가 방법에는 속도평가법, 웨스팅하우스 시스템법, 객관적 평가법, 합성평가법이 있다. 웨스팅하우스의 수행도 평가 기준 네 가지를 기술하시오. 숙련도, 노력, 작업 환경, 일관성이 있다. 추가적으로 웨스팅하우스 평가법은 일명 평준화법이라고 불리며, 이 rating 방법은 작업자의 수행도를 숙련도, 노력, 작업 환경, 일관성 등 네 가지 측면을 각각 평가하여 각 평가에 해당하는 레벨 점수를 합산하여 rating 계수를 구한다. 수행도 평가 방법인 객관적 평가법 세 단계를 기술하시오. 1단계 속도만 평가, 2단계 작업 난이도 평가, 3단계 작업 난이도와 속도를 동시에 고려. 수행도 평가에서 객관적 평가법으로 정미시간 산정 시에 작업 난이도의 특성을 평가하는 요소를 세 가지 이상 열거하시오. 첫 번째, 사용 신체 부위, 두 번째, 페달 사용 여부, 세 번째, 양손 사용 여부, 네 번째, 눈과 손의 조화, 다섯 번째, 취급의 주의 정도, 여섯 번째, 중량 또는 저항 정도. 여유 시간의 종류 중 일반 여유 세 가지 분류를 쓰시오. 생리적 여유, 불가피한 지연 여유, 피로 여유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생리적 여유, 작업자의 생리적, 심리적 요구에 의해 발생하는 지연 시간이다. 두 번째, 불가피한 지연 여유, 작업자와 관계없이 발생하는 지연 시간이다. 세 번째, 피로 여유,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회복하기 위해 부여하는 지연 시간이다.
표준자료의 개념을 간략히 설명하시오. 작업의 정미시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결정한 후에 정미시간을 종속변수, 요인을 독립변수로 놓고 표준시간에 관한 실적 자료를 분석하여 두 변수 사이의 함수 관계를 밝힌다. 일단 이 관계가 정립되면 새로운 작업의 경우에도 독립변수의 값만 대입함으로써 손쉽게 정미시간을 계산할 수 있다. 표준자료는 바로 이러한 함수 관계를 의미한다. 작업 측정의 방법 중 PTS법의 장점을 세 가지 기술하시오. 첫 번째, 직접 작업자를 대상으로 작업 시간을 측정하지 않아도 된다. 두 번째, 실제 생산 현장을 보지 않고도 작업대의 배치와 작업 방법을 알면 표준 시간의 산출이 가능하다. 세 번째, 표준 시간의 설정에 논란이 되는 rating이 필요가 없어 표준 시간의 일관성과 정확성이 높아진다. MTM에서 사용되는 단위인 1TMU는 몇 초인지 환산하시오. 1TMU는 0.00001시간이고 이것은 0.0006분이고 즉 0.036초이다. 따라서 1TMU는 0.036초이다. 정상시간 12분에서 실제 작업시간이 10분일 경우 rating 계수를 구하시오. Rating 계수 R은 평가값분의 기준 수행도 곱하기 100이며 이는 실제 작업 속도분의 정상 작업 속도 곱하기 100이며 이는 10분의 12 곱하기 100으로 120%이다. 표준 시간 산정 시 직접 측정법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 스톱워치법. 두 번째, 촬영법. 세 번째, BTH 분석법. 네 번째, 워크 샘플링법. 정미시간에 대해 설명하시오. 정미시간이란 정상시간이라고도 하며 매회 또는 일정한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작업 요소의 수행시간이다. 즉, 정미시간은 관측시간의 대표값 곱하기 rating 계수이다. 관측 평균 시간이 10분, rating 계수가 120%일 때 정미시간을 구하시오. 정미시간은 관측시간의 평균값 곱하기 100분의 rating 계수이다. 즉 10분 곱하기 100분의 120은 12분이다. 작업자 기계작업 분석표를 작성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작업자 혹은 작업자와 설비 간에 진행되는 작업 현황을 파악하고 작업을 재편성 또는 개선하여 유휴시간을 감소시켜 효율을 제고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복수 작업자 분석표가 다른 종류의 작업자 기계작업 분석표와 상이한 점을 지적하시오. 갱 프로세스 차트는 원래 조작업을 시행하는 여러 명의 작업자를 대상으로 작성된다. 이에 반하여 작업자 기계작업 분석표는 작업자와 이들이 다루는 기계를 동시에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약간 상이하다.
목시 동작 연구는 어떤 경우에 적합한 동작 연구인가? 대상 작업의 사이클 시간이 길거나 생산량이 적은 수작업의 경우 적합한 동작 연구이다. 불가피한 지연과 피할 수 있는 지연의 발생 사례를 들어보라. 첫 번째, 불가피한 지연의 예로는 발전기 고장으로 인한 일시적인 기계가동 중단이 있다. 두 번째, 피할 수 있는 지의 예로는 선반 작업에서 보안경을 착용하지 않아서 칩이 눈에 들어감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이 되는 경우가 있다. 조립, 분해, 바로 놓기, 선택, 찾기의 서블릿 기호를 기술하시오. 첫 번째, 조립은 A, 두 번째, 분해는 DA, 세 번째, 바로 놓기는 P, 네 번째, 선택은 ST, 다섯 번째, 찾기는 SH. 한 사이클의 관측 평균 시간이 10분, rating 계수가 120%이며 여유율이 10%일 때 개당 표준 시간을 계산하시오. 이때 여유율을 나타내는 두 가지 방법에 따라 각각 구하시오. 첫 번째, 외경법. 외경법의 표준 시간은 정상시간 곱하기 1 더하기 여유율이다. 정상시간은 관측 평균 시간 곱하기 100분의 rating 계수이고, 그러면 정상시간은 12분이다. 즉 표준 시간은 정상시간 12분 곱하기 1 더하기 여유율인 1.1이므로 13.2분이다. 두 번째, 내경법. 내경법의 표준 시간은 정상시간 나누기 1 빼기 여유율이다. 정상시간은 관측 평균 시간 곱하기 100분의 rating 계수이고, 그러면 정상시간은 12분이다. 즉 표준 시간은 정상시간 12분 나누기 1 빼기 여유율인 0.9이므로 13.33분이다.